그래서 어떻게 하자? 체계적인 문제풀이 루틴을 도입합니다. 언제? 선택지 두 개 남았을 경우에도 어떻게 한다? 선택지를 비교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아까 이 예시에서 어떻게 상황이 어떻게 됐었어요? A랑 C랑 남았었잖아요. 앞으로 우리는 뭘 하느냐면 A랑 C랑 각각 지문이랑 비교하는 게 아니고 지문을 내 감으로 뭔가 평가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 결국에 A랑 C랑 남았다는 것 자체는 A도 뭔가 지문이랑 내가 지문을 읽고 내려왔을 때 애매했기 때문에 남았던 것이고 C도 지문 읽고 와서 나머지는 지워졌는데 C 안 지워졌다는 애매하기 때문에 남았다는 거야. 그러면 A랑 다시 지문이랑 비교해봤자 똑같이 애매하다는 거거든요. 이때는 뭘 해야 되느냐? 가장 우선적으로 해줘야 되는 것은 두 개의 선택지를 둘을 맞짱을 뜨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둘을 부딪혀 봐야 돼요. 둘 사이에서 자, 너네 둘이 붙어. 그냥 너네 둘이 알아서 누가 더 우위에 있는지 판가름해. 그리고 너네 어느 부분에 분쟁이 있잖아. 너네 둘이 어긋나는 부분이 있어? 그러면 그걸 나한테 가져와. 내가 그것을 판단해 줄게. 라는 식의 접근이 필요한 거예요. 핀트가 약간 다른데요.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 A랑 C랑 비교해서 틀린 부분을 찾습니다. 다른 얘기하는 부분을 찾아요. 아, 결국에 여기 둘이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기는 뭐 이게 중요하다고 하고 있고 A에서는 이게 중요하다고 하고 있네. 그럼 결국에 뭐 따뜻한지 차가운지만 찾으면 되겠네. 뭐 예를 들어서 그냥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지문에서 온도와 관련된 얘기가 어디에 있는지만 쓱 찾아서 문제를 풀면 되겠네. 예를 들어서 뭐 원숭이의 발이 원숭이의 체온이 따뜻해지더라. 아니면은 원숭이는 뭐 더 힘이 세지더라. 뭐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온도냐 아니면은 뭔가 힘과 관련된 거냐 원숭이의 를 지문에서 쓱 찾아주면 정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뭔가 아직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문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일단 중요한 거는 선택지 비교법을 적용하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선택지 비교법을 어떻게 적용하냐? 일단 지금 뭐다? 주입식입니다. 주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푸는지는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 잘 받아들이세요. 첫째, segmentation. 뭐가 있어요? 선택지 A가 있으면 주저리 주저리 많잖아요. 그럼 얘네를 요소별로 나눠주는 거, 그렇죠? 원숭이들은 나이가 들면 20세부터 노화가 시작된다? 뭐 예를 들어서 네. 그럼 이 네 개를 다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세그먼트로 나눠준다. 네, 이거는 언제? 선택지가 두 개 남았을 경우에 둘을 비교할 때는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나눠주고 그 다음에 A랑 C랑 비교하는 겁니다. 두 번째 뭐가 있다? 1대1 키워드 대응. 뭐다? 결국에 이렇게 나와 있죠. 만약에 이 중에 얘네 앞에는 통일했어요. 비슷해요. 나머지 두 개 이 요소들이 얘는 A라고 하고 있는데 얘는 B라고 하고 있다. A 다시라고 있는데 얘는 A 다시 다시라고 얘기하고 있다. 그러면 이 둘을 가지고 맞짱 떴을 때 여기가 지금 남은 거잖아요. 얘를 가지고 뭘 한다? 이게 키워드가 되는 거야. 이게 판가름 키워드가 되는 것이고 이 키워드를 지문에 대응을 시켜버린다. 뭐 이런 얘기 어떻게 하는지는 보게 됩니다. 이것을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뭐 이제 쏘아보고 뭐 이런 거는 이미 다 배웠던 거고요. 주제 찾기, 뭐 결국에 그 제목을 물어보니까 주제 찾기 문제인데 B랑 D가 남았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가지고 원래 같으면 여러분들 이거 읽고 아, 이게 맞을까? 이게 주제를 나타내는 거 맞나? 한번 막 생각해 보다가 아, D 이게 맞나? 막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렇게 막 고민하게 되는 그런 열심히 고민하는 멍 때리기 하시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처음에 뭘 해야 된다? 뭐가 있습니까? Segmentation. 그쵸? 그래서 두 개 사이에는 일단 segmentation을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 그쵸? 예. 이렇게 해줘서 일단 요소들이 뭐가 있어요? Toe wiggling exercise extremely helpful for preventing various diseases. 그리고 a new form of exercise found to have effectiveness for fitness. 이런 식으로. 뭐예요? 결국에 지금 단락은 똑같이 세 개인데 둘을 맞짱을 뜨게 해보면 여기 똑같이, 여기 똑같이, 뭐 여기 똑같이, 여기 똑같이 거의 다 비슷한 얘기고요. New form of exercise가 뭐 toe wiggling인 거잖아요. Found to have effectiveness가 extremely helpful for 같은 얘기고 그럼 결국에 어디가 다르다? Fitness와 preventing various diseases 요 두 개가 뉘앙스가 비슷한 것 같지만 핀트가 약간 다른 거죠. 하나는 조금 더 그냥 일반 건강에 관련된 것이고 나머지 하나는 뭐예요? 뭔가 어떤 질병 예방 쪽에 가까운 것이죠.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일반 건강인데 얘는 뭔가 질병 관련된 거. 여기는 또 예방, 얘는 뭔가 그 체력 증진 이런 쪽인 것이고요. 그래서 이 핀트가 여기 두 개에서 다른 거예요. 하나는 운동 이런 쪽이 체력 이런 쪽이냐 아니면 질병 예방이냐. 이 두 개에 따라서 기준점에 따라서 정답이 판가름 나는 거죠. 네. 이거는 뭐 쉬운 예시인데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둘을 맞짱 떠 보니 결국에 병이냐 아니면은 운동이냐 이것을 파악해야겠구나. 뭐에 대해서? 지문의 주제에 대해서. 즉, 이 둘 중에 어느 게 지문 전반적으로 많이 나오느냐 이거를 봐야 되는 거죠. 왜? 질문의 7유형 중에 주제 찾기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제를 파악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문을 보니까 첫 문장에서는 뭐 wiggling one's toes may be much more effective in exercise than previously thought. 그래서 뭐예요? 운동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거는 이 앞부분에서 이미 통과가 된 거잖아요. 둘이 동시에 갖고 있는 거니까. 뭘 봐야 된다 이제는? 쓱쓱쓱 어디를 봐야 된다? disease? 뭔가 병 관련된 거 아니면은 건강 관련된 거. 보니까 여기 prevent diabetes 있네. 오, 오케이, 여기 있네. 그래서 정답은 B라고 하면 안 되죠. 왜 안 된다? 이거는 주제가 아니잖아요. 전반적으로 계속 얘기가 나와야 주제인 거지. 한 번 질병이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해서 그게 주제가 되는 건 아니겠죠. 뭐 이게 뭐 당연한 얘기로 들릴 수 있겠으나 이게 오답 7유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제 말에 좀 속으셨더라도 전혀 상관이 없다. 어차피 이제 그 단원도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 근데 질병이냐 이거를 딱 파악하기 위해서는 대충 보니까 여기서는 뭔가 weightlifting, jogging 뭔가 운동 관련된 거네. Fitness seekers 뭔가 체력 관련된 exercise 이것은 보니까 대체적으로 건강에 관련된 거다. lose weight 하는 것도 건강과 관련된 것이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건강에 관련된 건데 여러모로 건강에 도움이 된다. 그 중에 하나로 질병 예방도 있다. 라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주제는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거리는 게 통념 뒤집기 돼가지고 최근 들어서 어떻게 됐다? 건강에 좋더라 라고 결국에 선택지 D가 disease보다는 fitness 쪽이 맞더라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되게 말이 되죠. 크게 어려운 것도 없고 너무 쉬워 보이고 당연해 보이고 이렇게 안 했어도 정답은 쉽게 D인데 이 습관을 계속 들여야 여러분들 실력 단계가 다 있겠죠. 그렇죠? 뭐 정말 만점 노리는 독해 영역 만점 노리는 학생도 있을 것이고 뭐 5개만 틀려도 정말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학생이 있을 것이고 15개 틀려도 좋은 사람 있을 다양합니다. 본인의 수준에 맞춰서 분명히 약간 challenging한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런 문제들에서 한두 문제 더 맞추는 게 성적이 극대화되는 시작점이에요. 그럼과 동시에 한두 문제 맞추기 시작하면서 기본 실력 채워지잖아요. 기본 실력 올라감에 따라 맞추는 문제는 더 올라가겠죠. 이 두 개가 같이 가야 되는 이유입니다.